제 방이에요. 이제 앞으로 제가 살게 될 방인데 짜잔. 우후. 잠깐 신발 가지러 나갔었는데 친절하신 홈스테이님께서 <laughs> 목걸이를 더 주셨습니다. <laughs> 방을 좀 정리해 볼게요. 방금 밥을 갖다 주셨어요. 격리 중이라서 밥을 집 방 앞에 갖다 놔주십니다. 빛이 들어오는 시간이에요. 짜라란, 맛있는 닭다리. 하려고 하는데 드라이어를 안 가져와서 짜잔! 아침입니다. 지금 열 시 이십 분이에요. 이렇게 트레이에 갖다 놓은 거를 가져왔습니다. 어저께 바나나 좋아하냐고 물어보셔서 이렇게 <laughs> 바나나를 주셨어요. 무엇보다 이렇게 창문이 굉장히 크고 앞에가 탁 트여 있는 게 너무 예뻐요. 이렇게 벽에 자국이 많이 있어요. 나중에 격리가 끝나면 한번 큰 마트에 들려서 필요한 것들을 한 방에 구입을 하려고 합니다. 아기자기하지만 아기자기하고 이쁜 제 방인데 새인가? <laughs> 어, 너무 무서워. 저 친구인가 보다. 잘 가. 방에만 있으면, 아유, <coughs> 방에만 있으면 날짜 가는 개념이 별로 없는 것 같아서 나가지 않아도 옷도 입고 씻고 화장도 했습니다. 옆방에 어, 다른 홈스테이 이어폰을 끼고 좀 조용히 말하도록 하겠습니다. 신기한 게 햇빛이 들어오는 게 굉장히 뜨겁거든요. 바람이 너무 또 추워요. 빨리 나가고 싶어요. 네. 고맙네요. 저의 혼맘이 잘 먹을게요. <laughs> 날씨가 진짜 너무너무 좋아요. 저 멀리 산에
저 산 꼭대기에 이렇게 There is the snow on top of a mountain. 신기합니다. 날씨가 이렇게 뜨거운데.
지금 햇빛이 방 안에 가득해가 덥습니다. <laughs> 미키마우스 바지. 오늘은 여기까지. 벌써 제가 캐나다에 온 지 일주일이 지난 주말인데 이렇게 격리를 하면서 일어나자마자 머리를 감고 화장까지 하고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 명의 친구를 사귈 수 있는 거, 한두 명의 이제 뭐 공부도, 넷플릭스 요즘 정주행하고 있어요. 너무 재밌어요. 어떡해, 너무 재밌어.
영화도 너무 보고 싶고 공원 나가가지고 바다도 한번 보고 싶고 벌써 너무 설레요. 음, 딱이야. 잘 먹겠습니다. 음, 너무 밝아요. 이렇게 하면 좀 덜 밝나요? <laughs> 도레미 슬리퍼 여기도 가져왔어요. 여러분, 간식으로 치킨 너겟을 주셨어요.
되게 신기한 게 아무것도 안 하니까 시간이 굉장히 빨리 지나가요. <laughs> 막 바쁘게 뭘 할 때는 사실 시간이 별로 잘 안 갔던 것 같은데 벌써 육 일째가 되었고 아홉 시쯤 일어났는데 벌써 한 시예요. <laughs>
오늘의 밥이에요. 약간 카레 냄새가 나는. 잘 먹겠습니다. 방금 막 밥을 먹었어요. 이 시간이 제일 조금 더운 것 같아요. 굉장히 화창합니다. 안녕. 되게 평안하고 행복한 밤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월 십오일 열한 시가 그래서 내일 팔 일째 되는 날 셀프 코로나 체크를 합니다. 이거를 해서 음성이 나와야만 십사 일 자가격리가 끝난 후에 나갈 수 있어요. 혼자서 하는 건 아니고 어, 간호사분과 일 대일로 화상통화 테스트가 완료돼서 음성이 나와야지 자유롭게 나갈 수 있게 돼요. 내일 봐요 여러분. 지금 검사가 끝나서 이제 픽업할 장소 문 앞에 끝났습니다.
오늘 이 키트를 문 밖에 갖다 놔야 돼요. 오랜만에 콧바람을 일 초라도 쐬기 때문에.
오늘의 아침 식사 누텔라 식빵이랑 콘프로스트 그리고 라면을 또 주셨어요.
Is stolen. And those of us who are software developers might have written insecure code with despite billions of dollars that companies spend on cyber like In fact, anything that can be inter can be hacked when it's connected.
팟캐스트로 영어 라디오 같은 거를 같이 듣고 있습니다. 근데 라면에 콘프로스트 조합. <laughs> 제가 원래 한국에서도 라면은 잘 안 먹는 편이거든요. 근데 여기 오니까 냄새가 너무 맛있게 나네요.
Parent like the judge.
방금 막 가지고 가셨어요. 생각보다 일찍 오셔가지고. 네.
어, 아무튼 픽업까지 완료했습니다.